불을 던질 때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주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성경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 이하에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라. 아멘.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시기 바래요. 네. 때가 머지 않았다. 때가 머지 않았다. 어떻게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허리에 띠를 뜨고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경 또는 삼경에 오신대요. 이경, 삼경. 이경, 삼경이 우리 시간으로 따지면은 밤 열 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열 시부터 삼경이니까 새벽 다섯 시까지. 우리가 뭐 할 시간입니까? 딱 잠자기 좋은 시간이에요. 그때 주님께서 오실 때에 주인을 영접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때에 깨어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래요. 깨어 준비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자요. 아멘이시죠? 네, 우리는 마치 신부가 누구를 기다리듯이, 아, 할렐루야, 신랑을 기다리듯이 주님의 오심을 늘 소망하고 기다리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아유 목사님, 나는 이 땅이 너무 좋은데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아직 신앙이 깊이 들지 않은 거예요. 이 땅에 좋은 것을 어떻게 하늘에 됩니까? 어떻게 하늘에 되겠습니까? 하늘에 여러분 그 기쁨이라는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첫 그 은혜 받을 때지 않습니까? 첫 은혜 받을 때 너무너무 좋잖아요. 은혜 감동 감격 있죠. 그거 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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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배, 뭐 천 배 이상 될 거예요. 하여튼 내가 너무 이렇게 뭐냐 비교가 안 돼가지고 말도 더 더듬지 않습니까? 그만큼 어디가 좋다라는 거예요. 천국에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천국을 소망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주님을 준비하지 못하면은 성경의 말씀 속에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벌어지고, 벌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또 이십오 장 말씀 속에 보니까 밭에 있는 두 사람 비유, 우리가 많이 하고 있는 이야기죠. 맷돌을 가는 두 사람 또는 열처녀 비유가 있습니다. 이게 뭐에 대한 비유입니까? 주님의 오심을 잘 준비하라는 비유예요. 주님의 오심을 잘 준비하지 못하고 버림받는 사람이 되지 말으라는 것이죠. 밭에서 두 사람이 밭 갈다가 밭에서 두 사람이 일하다가 한 사람은 들림받고 한 사람은 버림받으면 그게 아 어떡하겠습니까? 내 눈에서 한 사람은 주님의 오심을 보고 휴거당해서 주님의 나라로 들려 올라가는데 나는 아무리 펄짝펄짝 뛰어도 몸이 뜨질 않아, 뜨질 않아. 이 낭패가 어디 있습니까? 맷돌을 간다라고 표현을 해요. 맷돌. 두 사람이 맷돌을 갈다가 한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은혜로 들림을 받고 한 사람은 버림을 받게 되어지고, 열 처녀 비유도 똑같습니다. 다섯 명의 처녀는 어떻게 되어지고 주님으로 영접함을 받고, 다섯 명은 준비되어지지 못한 것으로 버림을 받게 되어지고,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정말 주목하고 봐야 되는 게 이 모든 것들이 한 공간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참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한 공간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것은 주를 믿는 백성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교회에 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예배를 드리는데 여기서도 하나님이 뭘 나눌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늘에 들릴 자로 버림을 받을 자로 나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 들림받는 백성이 되기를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정음교회 믿는 백성은 다 천국으로 직행할 줄 믿습니다. 주님의 부르시는 그 은혜로 하나님 나라 갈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말씀에 종말의 때에 주님께서 오십니다. 아멘. 종말의 때에 주님께서 오실 때 무엇을 던진다 그래? 이 땅에 심판의 불을 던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불은, 이 불은 성령의 불이 아니라 심판의 불이요. 심판의 불이 이 세상 가운데 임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준비하고 살아야 될 것인가, 무엇을 준비하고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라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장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불을 던질 때, 우리 각자의 심령 속에 불을 던질 때 우리는 이 종말의 때에 어떻게 준비하고 이 종말을 이겨나갈 것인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로 들림받는 백성이 되어서 주님 앞에 나갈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깊이 마음으로 새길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님께서 심판의 불을 던질 때, 종말 때 심판의 불을 던질 때 우리는 이 시대를 분별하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어렵고 힘든 시대일수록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된다? 분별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분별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라요. 성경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사 절 이하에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천지의 일기를 사람들이 판단하지 않냐라는 거예요. 어? 서쪽에서 구름이 뜨면은 곧 무엇이 오리라? 소나기가 오리라. 남에서 바람이 불면은 날이 더워지리라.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비가 오고 조금 날이 그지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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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신아 그래요. 뭐가 오겠다? 비가 오겠다. 자, 일기를 보고 천지를 보고 무엇을? 자연현상을 분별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영적인 것들을 너희들은 왜 이렇게 분별하지 못하냐는 거예요. 이 시대의 악함을 보고 너희들이 천지를 보고 자연의 현상을 분별하듯이 이 시대적 현적 현상을 바라보고 무엇을 분별하라? 주님의 오심을 분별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분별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심판이 가까울수록 더욱 분별하셔야 돼요.
요즘 시대는 여러분 더욱 더 분별하셔야 돼요. 아멘. 말세의 징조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 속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세적 징조들이 이 땅 가운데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이하로 보니까 말세에 고통하는 때, 자, 이 절 말씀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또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며, 삼 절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못하고 모함하며 절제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사 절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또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하는 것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게 말세적 징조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열 절 말씀 보니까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가, 십일 절 말씀에 곳곳에 지진과 기근과 무엇이 전염병이 있겠고, 이런 일들이 말세적 징조라는 겁니다. 이게 영적 기상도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야, 지금의 때가 무슨 때다? 말세의 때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무엇을 던졌다? 불을 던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으셔야 돼요. 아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분별하시기 바라요. 분별할 때 주님의 기쁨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절대 여러분 분별하지 못하면은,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께 소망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에 보니까 아담과 하와가 주님의, 주님의 뜻을 분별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성경의 역사가 새로워졌겠죠, 그죠? 아담과 하와가 주님의 뜻을 분별했다면은 불순종의 역사를 쓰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죄의 역사를 쓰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신약 성경에 가룟 유다가 만약에 이 시대를 그 시대를 분별하고 주님이 하나님의 심을 알고 그리스도임을 알았다면은 예수를 팔아 넘겼겠습니까? 절대 그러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예수를 팔아넘기고 스스로 목을 메어서 자살하는 인생으로 마감했겠냐는 거예요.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분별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제대로 살아간다면, 간다면, question, 나는 과연 어떨까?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를 짓고 주로부터 멀어지는 것은 내가 뭐 없기 때문에, 분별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오리가리 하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모든 죄의 결과는 영적 무분별에서 오는 거예요. 모든 죄의 결과는 무엇으로부터 오는 거다? 영적 무분별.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네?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과 전혀 관계없는 인생을 내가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세적 징조가 사람들이 영적으로 무분별해지고 영적으로 둔감해지기 때문에 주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죄로 빠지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한다면 우리는 이러한 시대에 더욱 뭘? 분별을 가지셔야 돼요. 아멘. 주님 주시는 성령의 그냥 분별이 우리 성도님들의 머리 머리 위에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안에 반짝반짝하는 뭐가 있어야 돼? 예, 이 민감한 분별력이 있어야 돼. 반짝반짝. 야, 이것은 주님의 뜻이구나. 이것은 뜻이 아니구나. 딱 분별해가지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말세적인 삶을 살아가셔야 돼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분별의 영이 임한다라는 것은 색안경을 맞추는 것과 똑같아요. 색안경. 색안경 맞추면 어때요? 잘 보이거든요. 잘 보여요. 옛날에 흐릿하게 보였던 것이 이제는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 반짝반짝하게 보이는 거예요. <laughs> 우리 장로님 여기 앉아 계시지만은 장로님 눈 수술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전에는 아이고 잘 안 보여가지고 계단도 잘 못 내려가셨는데 어떻게 이제는 잘 보이는 거, 잘 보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다 이쁘게 보일 수가 없대요. 그냥 잘 보이니까 얼굴들이 그냥 다들 그냥 막, 특히 우리 정음교회 성도님들이 그렇게 다 이쁘게 보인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영적 분별이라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심판의 때 더 분별의 역사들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음. 여러분, 또 심판의 때에 주님께서 이 땅에 불을 던질 때에 우리는 자기의 죄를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회개하시기 바래요. 회개하시기 바래요. 어, 심판에 가까울수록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을 누가복음 십삼 장 사 절 이하의 말씀 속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삼 장 사 절 이하에 실로암 망대가 무너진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가지고 몇 명이 죽었대요? 열여덟 명이, 건물이 무너진 거예요. 건물이 무너져가지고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그냥 열여덟 명이 이유 없이 죽었던 사건이 성경의 말씀 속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열여덟 명의 사람이 죽었는데 사람들이 말하기를, 열여덟 명이 죽었는데 사람들이 뒤에서 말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 사람들은 자기 죄로 죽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쁜 사람들이죠, 그죠? 제일 나쁜 사람이요. 인과응보라는 죄값 때문에 죽었다라는 거. 뒤에서 나쁜 짓 한 게 뭐가 있으니까 천벌받았다라는 이야기. 여러분, 그것만큼 무책임한 말이 없어요. 천벌받아가지고 죽었다라고 사람들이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주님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해요. 주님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반, 반대로 질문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저 사람들이 열여덟 명의 사람들이 천벌, 천벌을 받아서 죽었다고 하면은 그러면 너는 죄가 없어서 살아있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너는 얼마나 깨끗하길래 너는 살아, 네가 살아가는 거는 네가 깨끗해서 살아가는 거냐? 라고 주님께서 반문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주목하시는 것은요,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에요. 여기서, 여기서 잘 보십시오. 죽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죽고 사는 문제는 인류의 공통이에요. 빨리 죽고 늦고 자, 늦고 죽, 늦, 늦게 죽고 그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수명이 다해서 사명이 다해서 빨리 데려가는 것과 사명이 있어서 조금 더 내버려두는 그 차이밖에 없는 것이, 죽고 사는 것은 자연스러운 겁니다. 근데 주님께서 주목하시는 것은 여기서 정말로 주목하시는 건 죄의 문제라는 거예요. 죄의 문제. 주님께서 이 죽은 문제를 가지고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죄를 가지고 너희가 죽으면 무엇이 될 것이고, 죄를 가지고 죽으면 영벌에 처할 것이고, 영벌이라는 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예요? 지옥에 떨어질 것이고, 죄의 문제를 회개하고 죽으면 너희들이 어떻게 될 것이며 천국 갈 것, 영생할 것이다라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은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이 죽고 사는 문제 그 위에 그 위에 존재하는 것이 바로 뭐냐? 죄의 문제라는 거예요. 죄의 문제. 아멘. 죽고 사는 문제는 누구에게 달려있는 것이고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예요. 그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더 살고 싶다고 살 수 있습니까? 빨리 죽고 싶다고 해서 죽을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그거는 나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거는 누구의 문제예요? 우리 하나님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문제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내가 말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뭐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할 수 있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뭐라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 회개. 할렐루야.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 이 회개를 가지고 너희들이 하나님의 부르심 날에 부르심을 받게 되었으면 무엇할 것이고, 영생을 받을 것이고, 회개하지 못하고 너희가 부르심을 받으면 망하게 될 것이다. 망한다라는 표현이 뭡니까? 우리 인생이 망함이 뭡니까? 우리 인생에 돈이 좀 사라지는 게 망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친구가 떠나가는 게 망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자식이 직장생활을 하다가 좀 삐끗한 것이 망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망함이 뭐예요? 예수를 알지 못하는 것이 망하는 거지. 지옥 가는 것이 망하는 거지. 회개하지 못하는 것이 망하는 거죠. 아멘. 우리가 성공적인 인생을 사는 것 가장 유일한 방법이 뭐예요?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것. 회개의 삶을 받고 우리가 어디 가는 것?
천국 가는 것. 할렐루야. 꿈에도 소원은 천국이요. 우리는 천국, 영생 구원, 영생 구원 천국. 우리 성도님들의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회개의 역사 일어나시기를 바라요. 주님께서 절대 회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절대 회개. 회개하셔야 돼요. 회개. 절대 회개. 회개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매일 회개하시기 바라요. 매일매일 회개하시기 바라요. 평생의 삶이 우리 회개의 삶이 되어야 돼요. 주님께서는 여러 어제 지었던 죄를 오늘 회개한다 그래가지고 뭘 하지 않아. 아이 권사 너 또 와가지고 또 어제 회개하는 거 또 회개하냐. 아이고 듣기 싫어. 사람은 그래 얘기해. 예? 우리 아들이 자, 자녀들이 와가지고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그래 용서해 주겠다. 다음 날 와가지고 아버지 또 잘못했습니다. <laughs> 그래 두 번 용서해 준다. 다음 날 와서 똑같 아버지 또 또 또 또 잘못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것이 그냥 말로 해서 안 되겠구만. 엎드려 뻗쳐라. 패는 거예요. 사람은 그래 사람은. 근데 우리 주님은 어때요? 안 그러신다니까. 회개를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아멘? 오늘 회개하고 내일 회개하고 그 다음에 회개해도 주님께 똑같은 것으로 주님 앞에 회개해도 주님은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일곱 번씩 몇 번? 일흔 번. 그 말이 뭐예요? 주님은 무한반복이요, 무한반복. 그렇다고 가지고 그렇게 살으라는 건 아니에요. 아이고, 그렇게 그 말씀도 아니에요. 그제? 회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회개에 대해서, 회개하는 것에 대해서 뭐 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부담을 느끼지 말아라는 거예요. 회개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항상 주님 앞에 평생을 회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고, 자기 자신을 돌이킨다라는 것이 얼마나 여러분 좋습니까? 내 자신의 성, 성장을 얘기하는 거죠. 성숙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아멘. 그래서 언제까지 회개하는 거예요? 임종 때까지 회개하는 거예요. 죽는 순간까지 우리 회개, 회개가 끝나서 안 돼. 네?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이게 잘 들으세요. 죽는 순간에 마지막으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나? 에? 무엇을 해야 되나? 우리 자, 자식들에게 유산을 얼마씩 남겨줘야 된다. 그거 유언하는 거, 그거는 자기네들이 안 해도 자기네들이 너무너무 잘 알아서 해. 조금이라도 더 갈까봐 눈을 막 부릅뜨고 막 아주 지네들이 너무너무 잘해. 그냥 내비두고 <laughs> 어? 그런 거 관여하려고 하지 말고, 어? 그런 거 관여하지 말라고 말고 무엇 해야 돼? 마지막 순간에 회개, 회개. 아시겠죠? 하나님께서 회개를 생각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고 살아온 시간보다 쭉 해가지고 예수의 뭐로? 십자가 보혈로 나를 씻어 주십시오. 강도, 예수님 십자가에 달렸던 두 강도처럼, 그죠? 마지막에 한 강도가 뭐해서? 회개 잘해서, 마지막 회개 잘해서 마지막 순간에 뭐했어? 구원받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믿음에 자신 없는 분들은 그거 꼭 명심하셔야 돼. 나는 아 이래가지고 도대체 이게 내가 이게 시방 이래가지고 내가 천국 갈 수 있나, 이게 도대체 아리아리 하다 이거네. 그런 사람은 꼭 <laughs> 명심하셔야 돼요. 꼭 명심하셔서 마지막 순간에 뭐 하셔라? 회개하시기 바래요. 심판의 불이 이 땅 가운데 던져질 때, 던져질 때 무엇하라? 회개하라. 아멘. 회개로 우리가 다 천국에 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천국 가서 만납시다. 어, 또 이어서 어, 천국의 이 세상 가운데 주께서 불을 던질 때 우리 반드시 기회를 붙들어야 된다. 다 따라해 봅시다. 반드시 기회를 붙들어야 합니다. 반드시 기회를 붙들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 이하의 말씀에 무화과나무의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무화과나무의 비유 아시죠? 무화과나무가 뭘 맺지 않은 거요? 열매를 맺지 않은 거예요. 무엇을 맺지 않는다? 열매를 맺지 않아. 열매를. 저랑 똑같네. 열매를 맺어야 된다. 건목사 주님께서 열매를 보자 그랬더니 잎은 무성해가지고 살은 포동포동 통토동 통통하게 쪘는데 그냥 옷은 때깔나게 번질번질하게 머리에 기름을 잘잘하게 발랐는데 뭐가 없어? 열매가 없는 거야. 아이고 이놈 이 건목사야, 열매를 내놔라. 너가 도저히 안 되겠구나. 너를 손봐야겠다. 너 그만 가자. 그랬더니 우리 주님께서 중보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한 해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뭐 하도록? 열매를 맺도록. 우리 주님께서 잘 관리하고 잘 가꾸어서 이 포도나무가, 이 무화과나무가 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내가 힘을 쓸 테니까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 이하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기회를 주심을 믿습니다. 진짜요? 진짜 믿습니까? 그러면 기회가 뭡니까? 무엇이 기회예요? 빨리 대답해 보세요. 뭐가 기회예요? 살아있는 것이 기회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살아있는 것이 기회다. 우리 말씀의 속담에 그런 것이 있습니다. 개똥밭에서 굴러도 살아있는 게 죽는 것보다 낫다라는, 이게 참 이게 복음적인 속담인 것 같아요. <laughs> 세상 사람들은 그냥 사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복음적인 속담인 것 같아요. 살아있는 게 죽는 것보다 낫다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게 기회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게 무슨, 무슨 기회예요? 예수 믿을 수 있는 기회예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지금 봐보세요. 이 시간이 지나면은 또 이 시간으로서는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맞죠? 이 시간으로 끝나는 거예요. 내일이 다가오면은 내일 우리가 기회를 받지만은 그 기회를 놓쳐버리면 그 시간으로 또 끝나는 거예요. 살아있는 것이 기회입니다. 아멘? 기회를 붙드시기 바래요. 제가 말씀드리는 의도를 아시겠어요? 예수 믿는 기회, 주님께 주신 신앙과 믿음의 기회를 붙드시기 바래요. 이게 기회를 붙들면은 우리의 삶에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뭐가 일어난다? 반전, 반전. 드라마에만 반전이 있는 게 아니에요. 드라마, 드라마에만. 드라마 보니까 항상 반전 속에 뭐가 있더라? 출생의 비밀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 참 희한하대. 그 출생의 비밀이 항상 들어가 있더라고요. 우리도 예수 안에서 반전이 있습니다. 출생의 비밀이 있어요. 몰랐어요? 에이, 이것도 모르고 사셨네. 출생의 비밀이 있더라니까요. 내가 옛날에는 뭔 줄 알았어? 세상의 종인 줄 알았어. 어. 세상을 쫓아가지고 뭐 살아가는 것이 나의 근본인 줄 알았어. 아버지가 누군지를 몰랐어요. 아버지가. 세상이 내 아버지인 줄 알았어. 세상의 아버지인 줄 알았어요. 근데 예수 믿고 보니까 반전이 생기더라고. 누가 내 아버지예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 왕이 내 아버지더라고. 이야, 할렐루야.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뭐예요? 어, 왕, 왕, 왕자, 그 다음에 뭐라 그래? 공주, 왕자, 공주예요. 할렐루야. 이 반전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무엇을 하면은? 예수 잘 믿으면. 예수를 내 아버지로 모셔야지. 우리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모셔야지. 그런 반전의 역사를 쓰시기 바랍니다. 대기업 회장도 가지 못한 곳. 대기업 회장도 가지 못한 것. 대기업 회장도 예수 안 믿으면 못 가요. 대통령도 가지 못한 곳. 그거 우리 어디 우리가 가는 거예요. 좋죠? 왕의 자리. 저기 천국 궁전에 우리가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상상만 해도 좋아. 상상만 해도. 기회를 붙드시기 바래요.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를 붙드시기 바래요. 삶의 고난이 와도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어려움이 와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다. 살아가는 것이 뭐예요? 그냥 오늘 이 하루 눈 뜨고 살아가는 것이 축복이에요. 축복. 오늘 눈 떠가지고 오늘도 주님의 예배 자리에 나와가지고 예배 드리는 것이 이것이 한량없는 축복이에요. 권목사님 앞에서 춤추고 싶어. 그냥 좋아가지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춤추고 싶어. 너무너무 좋아서. 이게 축복이지, 그죠? 이것이 이어지고 이어져서 우리는 왕의 자리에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 기회를 우리가 붙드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이하에 보니까요, 부자와 나사로 얘기 나오죠, 그죠? 부자 나사로 보세요. 부자 나사로. 부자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을 아버지로 삼았잖아요. 잘 먹고 잘 살고 고기 뜯고. 그러나 거지 나사로는 어떻게 했어요?
비천한 삶 가운데서 초라한 인생을 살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반전이 일어나죠. 죽었어요, 둘 다. 죽었는데 하나는 누구의 품에? 하나님의 품에, 아브라함의 품에 천국에 갔다라는 것이죠. 하나는 지옥 불구덩이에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부자가 뭐라는 거예요? 목이 타는 거예요. 목마른, 타는 목마름으로 물 좀 달라고, 물 좀 달라고. 소용이 없어요. 나에게 한번 무엇을 달라? 기회를 달라고 소용이 없는 거예요. 기회는 여러분 살아있는 것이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기회예요. 그거 꼭 명심하셔야 돼요. 이 시간이 지나버리면은 주님이 여러분 그 다음부터는 뭐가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심판은 무섭습니다. 주님 앞에 가가지고 고개 뻣뻣이 들고 갔다라는 사람 본 적이 없네요. 성경의 말씀에도 보니까 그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도 주님 앞에 가니까 다 머리가 숙여지더라고. 그 영광의 강책 가운데 다 그냥 몸둘 바를 모르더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여러분, 이 사랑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베푸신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은 지금까지요. 우리가 숨쉬는 그것이 기회예요. 그 기회를 놓쳐버리면은 우리는 영원히 어떻게 되어져요? 심판의 나라 가운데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심판의 불이 던져질 때에, 자, 앞에서 시대적인 종말들을 제가 말씀드려서 심판의 불이 이 세상에 던져졌습니다. 던져질 때 우리는 뭐 해야 돼? 후회 없는 인생을 살지. 그가 기회를 붙들어요. 예수 잘 믿으라는 거예요. 잘 믿으세요. 잘 믿으세요. 예수를 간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신앙을 믿음으로 끝까지 전진하고 나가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의 일들을 우리는 상상했습니다. 지금까지 다 상상했어요. 그죠? 솔직히 얘기해 보자고요. 저도 상상만 했었어요. 요한계시록의 일들이 정말 일어날 것인가 상상했다니까요. 긴장하지 않았어요. 안심하지 않아, 안심했었어요. 나의 때에는 이것이 일어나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우리의 때에 이것을 맛보기라도 볼까라고 생각을 했었다니까요. 근데 계시록의 일들이 뭐예요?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맛, 맛을, 맛을 봤지 않습니까? 이번에 맛을 봤잖아요. 어? 국민의 안전이, 국민의 안전이 볼모가 되어지고요. 강력한 어떤 집단들이, 세력들이요, 강력한 어떤 그런 힘들이요, 교회를 여러분 강제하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예배하지 못하게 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그 강제지, 그 적그리스도지. 뭐가 적그리스도입니까? 이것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교회 성도들이 뭐 하는 거예요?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성도들이 그냥 막 우르르 우르르 그냥 목회자들도 그러고요. 목회자들도 그러고요. 어떻게 할지를 모르는 거예요. 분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도 회개하고 목회자들도 회개하고요. 목사의 가장 큰 적이 누군지 아십니까? 목사요, 목사. 목사의 큰 적이 가장 목사요. 티비 대담할 때 보니까요, 목회자들이 나와 어떻게 어떤 교회 뭐 목사라고 나와요. 나와가지고 얘기하는 거 보면 기가 차요, 기가 차. 이야, 저 사람들이 정말 과연 목사냐? 목사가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라고 혀를 찬다니까, 혀를 차.
근데 목회라, 목회자라는 자들이 나와가지고 그렇게 얘기할 정도니 교회 성도들은 말할 것도 없지. 교회 성도들은. 그죠? 그런 시대를 살, 요한계시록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가. 우리가 정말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고 던져진 불입니다. 이 세상에 던져진 그 불, 이 시대 심판의 때를 우리가 정말 분별하지 못한다면은, 영적 분별을 가지고 살아가지 못한다면은 장담할 수 없는 거예요. 아멘. 던져진 불 가운데 여러분 온전히 분별할 수 있는 것 있으시기 바랍니다. 회개의 삶, 그리고 이 삶이 기회인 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꼭 깨닫고 살아가시기 바래요. 시편 사십구 편 이십 편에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존귀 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무엇과 같다? 짐승과 같다. 멸망하는 짐승 같다는 깨달으시기 바래요. 깨닫지 못하면 나는 무엇이다? 짐승이다. 짐승. 짐승과 같다라고 얘기하는. 오늘 부자의 어리석은 후회가 아니라 나사로의 올바른 선택, 현명한 선택, 그 선택이 우리 정음교회 믿음 백성들을 위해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